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우리는 여기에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아주 예쁜 우리 학생 두 분과 아주 아름다운 이 간사님들 몇 분을 모셨는데 왜일까요? 주니어 클럽 4기 지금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이것을 진행하고 있 것이며 어떻게 그동안 진행해야 하는지 어머니들께서 도통 이 ABM 주니어 클럽은 도대체 뭐 하는 데인지 이해가 안 돼서 여러분들이 진짜 등록을 하고 싶어도 못하고 계시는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시간을 내서 이 줌 비디오를 찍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우리 전기수에서 우리 이 클럽에 와서 경험을 했던 우리 주니어 학생들의 이야기를 먼저 들어보죠. 자, 그러면 우리 먼저 우리 이예은 자매님. 이예은 자매님은 몇 살이며 뭐를 배우셨는지 한번 잠깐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참고로 이 이예은 자매님은 서울대학교 학생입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저 위대하신 저 이우연 간사님이십니다. 이번에 새로 우리 사기를 섬겨주실 간사님이기도 하시고요. 자, 그럼 우리 이예은 학생 한마디 해주실까요? 뭐를 배우셨습니까? 뭐가 바뀌셨습니까? 이 주니어 클럽 때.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이쁜 우리 어린 자매, 어리다 그러면 안 되고 아가씨 자매님. 우리 ABM 예배를 늘 드리시면서 정말 이 젊은 자매님이 특별히 우리 ABM의 사랑을 받고 있는 분이시죠. 얘기해 주세요.
저는 현재 서울대학교 1학년에 재학 중인 이예은입니다.
네.
네, 저는 ABM 2기 주니어 클럽 졸업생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2기 주니어 클럽 때 고3 수험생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이제 서울대 합격하기에는 실기 능력과 수능 성적이 많이 부족했고 또 무엇보다 재정이 부족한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주니어 클럽을 하면서 제 정체성을 깨닫게 되었고 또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 크게 각성하는 계기가 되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그 본인이 그 하나 저기 그 정체성을 어떻게 간사님들이 섬겨주시는데 그렇게 정체성을 아시게 됐습니까?
일단 간사님들이 저를 놓고 기도를 하시면서 하나님께 또 받은 말씀을 저에게 이제 말씀해 주시면서 하나님이 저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내가 생각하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알게 되면서 정체성을 이제 깨닫게 된 것 같습니다.
예. 아, 근데 그게 뭐 일반 교회에서는 배운 적이 없으십니까? 왜 그렇게 갑자기 그렇게 정체성을 이 미라클 클럽, 저기 주니어 클럽에서 깨달으셨어요? 교회도 다니신 지 오래되셨을 텐데 전혀 뭐 정체성을 잘 모르셨습니까? 본인이 누군지?
네, 일반 다니던 교회에서는 이제 한 사람 한 사람을 놓고 기도도 해주시고 하시지만 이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보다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보통 이제 주입을 시키는 주일학교 시스템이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성경에 대해서는 많이 알지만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는 따로 받은 적이 없습니다.
아, 예. 아. 그래서 나에 대해서 하나님 안에서 이 나에 대한 정체성을 알게 되니까 뭐 공부가 잘 되던가요? 어떻게 그렇게 서울대를 가실 수 있었습니까? 정말 그 서울대 가면 아무 데나 가는 사람들도 아니고 뭐 어머니 얘기 들어보면 공부를 그렇게 잘했던 걸로도 알고 있지 않은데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잠깐 좀 얘기해 주실래요?
네, 이제 주니어 클럽을 하면서 제가 정체성을 깨닫게 되니까 믿음이 생겼어요.
네.
그래서 믿음이 생기고 또 기도가 바뀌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기도가 바뀌기 시작하니까 또 저를 둘러싼 상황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아, 환경이 바뀌기 시작했다 이거죠?
네.
네.
그래서 믿음으로 이렇게 선포하면 하나님께서 이제 큰 액수의 레슨비가 해결되는 기적을 주셨고, 또 선포하면 1시간 공부하고 10시간 공부한 효과를 낼 수 있는 지혜와 총명을 주셨고,
네. 아, 정말 초자연적인 기름 부음이 임했군요. 이 특별히 ABM의 초자연적인 기름이 아주 그대로 갔군요. 아, 세상에. 그 참고로 무슨 공부를 하시죠?
저는 이제 작곡 이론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작곡 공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통과하셨고 수업료도 해결이 되셨고 여기도 합격할 수 있었고 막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하십니다. 더 많은 얘기를 듣고 싶지만 또 우리 여러분이 너무 길으면 또 지루해서 또 그냥 조금 듣다가 말까봐 우리 또 다른 학생들의 한번 얘기도 들어보시죠. 한 사람의 얘기만 들어가지고는 또 뭐 저분이나 그렇지 딴 사람도 그럴까 해서 한 분을 더 모셨습니다. 우리 김희라 우리 간사님의 이번에 이제 키즈 클럽에 저분은 이제 간사로 이번에 또 3기를 마치신 분이신데 이 따님이세요. 자, 따님이 나와보시겠습니다. 김주영 자매님 나오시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전기수의 2기에서 뭐가 바뀌셨습니까? 우리 주영 자매님은.
저도 정체성이랑 가치관이 많이 변화되었는데, 제가 예전에는 제가 죄인인 줄 알았었어요. 근데 이제 수업을 들으면서 내가 의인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되게 사랑이나 평안을 되게 경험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로 인해서
아, 그러니까 본인이 여태까지 그냥 교회에서 죄인이다, 죄인이다, 죄인만 강조하니까 죄인인 줄 알았는데 이 미라클 클럽에서 가르치는 게 아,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의인이 됐다는 것을 알게 되니까 뭐가 바뀌셨습니까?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뭐 삶의 영향, 공부라든가 뭐 삶의 영향이 끼쳤어요? 어떻게 구체적으로?
일단은 제일 변화된 건 제 내면이 많이 변화되었는데, 되게 걱정이나 염려가 사라지게 됐고, 예전에는 좀 누가 시켜서 많이 공부나 운동이나 숙제나 이런 걸 많이 하는 편이었는데, 이제는 그냥 제가 스스로 하고 싶어서 공부나 이제 운동 같은 걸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전에는 그냥 강제로 내가 그냥 엄마가 하라니까 또 뭐 이거 안 하면 또 애들하고 또 경쟁하고 내가 또 처지는 게 싫으니까 막 이런 동기로 했는데 이제는 하나님 안에서 그런 자기가 의인인 거 정체성을 제대로 찾으니까 스스로 공부가 하고 싶어지고 운동도 해서 건강도 관리하게 되고 이렇게 역동적으로 변했다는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까? 야, 그렇습니까? 도대체 이 미라클 클럽은 제가 가르치는 게 아니라서 잘 모릅니다, 저는. 그러면 전기수에서 섬겨주신 우리 이 유명하고도 유명한 이정원 간사님의 한번 한마디를 들어보겠습니까? 도대체 어떻게 섬기시길래 저렇게 학생들이 변했습니까?
저 많은 우리 부모님들의 제 1순위 걱정이 자녀들을 어떻게 키울까, 이게 정말 걱정인데, 저희가 수업 시작하기 전에 우리 섬기는 간사님들이 전체가 학생 한 명을 이제 인터뷰를 하는 시간을 다 가졌었어요.
네. 그렇죠. 네.
그런 시간이 아이들에 대해서 이제 개인 환경들을 이렇게 듣는 시간도 되지만 정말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는지를 다 전달을 해주는데, 이 아이들이 인터뷰를 끝날 때 되면 점점 점점 얼굴이 환하게 바뀌는 거예요.
알아.
하나님이 나를 아시네? 이런 표정이고, 나도 몰랐던.
어머, 어머. 그 막 예언도 해주고 막 그러나 보죠. 그냥 통상적인 걸 얘기해주면 뭐 애들이 믿습니까?
그렇죠.
뭐 맨날 뭐 너 하나님 사랑해 이런 거 뭐 한두 번 듣고 자랐겠어요. 얘네들이 다 저 모태신앙인데. 근데 뭔가가 거기 시크릿이 있다는 거네요. 아이들이 얼굴이 변한다는 건 통상적이지 않고 뭔가 초자연적으로 뭔가 아이들이 이렇게 공명되도록 임팩트를 주는 어떤 예언적인 그런 말씀을 나눠주신다는 것 같은 느낌인데 그러십니까?
네, 예. 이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그러지 않고서야 어떻게 아이들이 마음을 이렇게 바뀝니까, 쉽게.
예. 맞아요. 아이들이 듣고 싶은 얘기야 그거예요. 본인이 어떤 존재인지.
그러니까 그 통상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아이들 잘 알면서 하나 어떤 예언적으로 잘 알면서 이 얘기를 해주니까 아이들한테 임팩트를 줬군요.
그리고 근데 아니, 그렇죠.
참 우리 간사님 대단합니다.
예, 예, 예. 이런 건 어디서 들어본 적도 없고 제가 그 나이에 들었더라면 이거 너무 내 삶이 바뀌지 않았었을까. 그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시네. 그리고 내가 어떤 존재구나.
아,
내가 어떤 부르심이 있구나.
네, 네,
내 안에 어떤 성품들을 넣어 놓으셨구나.
네.
이런 것들을 간사님들이 한두 분이 아니라 막 섬기시는 분들이 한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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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아이들이 얼굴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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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가고 살아나는 거예요.
참 기가 막히네요. 뭐 그거 이상 더 이상 뭐가 들을 필요가 있겠습니까? 어쨌든 이래서 이렇게 대단한 이 학생들, 이분은 그냥 아주 일례에 불과하고 더 많은데 다 들을 수가 없어서 두 분만 시간이 또 되는 분들만 초대 학생들을 했는데, 자, 그러면 이번에 3기죠? 3기죠? 4기가 아니라 제가 좀 헷갈리네. 3기죠?
사기예요, 선교사님.
4기인가요? 아, 벌써 4기입니까?
네.
참, 빨리, 빨리 갑니다.
네네네.
그래서 이 4기의 대표 이 리더 간사로 우리 하다희 간사님과 또 이렇게 같이 협력해서 해주시는 이우연 간사님, 김희준 간사님, 또 여기 안희선 간사님, 이윤정 간사님 또 계신데 이제 시간상 또 이게 맞춰지지 않아서 못 오신 분이 계시는데, 먼저 대표로 우리 하다희 간사님께서 어떻게 그럼 4기는 끌어가실 것인지 좀 잠깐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선교사님. 저희가 주니어 클럽 사기 그 포스터를 하나 지금 띄워놓은 게 있거든요. 그것도 같이 띄워주시면 보면서 잠깐 간략하게 제가 대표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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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네. 거기 주니어 클럽 잠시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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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희 이번 주니어 2022년 하반기 주니어 클럽 4기 친구들을 저희가 모집을 하고 있고, 저희가 간사님들이 함께 기도하면서 저희가 한 학생 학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저희가 모집하기 원하는 대상은요, 내가 누구인지 알아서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고 내가 누구인지 알아서 그 알고 싶은 다음 세대는 누구나 신청할 수 있고요.
음. 음.
주니어 클럽 이전에 하셨더라도
음. 유튜브 아이들, 그 카페 아이들 아니고 카페 회원이 엄마의 아이들 아닌 유튜브 아이들도 지금 된다는 거죠?
네, 만약에 그런 분들이 하기를 원하시면 회원이 아닌 분들은 카페에 들어오셔서 회원 가입을 해주시고 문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괜찮으네요. 네네. 네네. 네. 음. 네. 네.
네, 그리고 저희가 모집 기간은 8월 6일까지고요. 저희 활동 혜택 중에 특권이 뭐냐면 우리 선교사님의 너무너무 이쁜 딸 진주양의 무료 원어민 영어 회화를.
네. 원어민입니다. 얘가 미국에 사는 아이입니다, 여러분. 공짜입니다. 우리 딸이 돈 한 푼도 안 받고 강사비도 안 받고 여러분들한테 해드리는 거니까 이 기회 놓치시면 여러분 손해예요. 원어민 그거 듣는 거 아무리 가서 그냥 놀기만 해도 얼마나 비쌉니까? 이건 그냥 대박이죠. 그러니까 꼭 신청하십시오. 네.
네, 그래서 그것을 들을 수 있는 특권이 주어지고요.
네.
너무너무 좋은 시간들이 될 겁니다. 저희가 활동하는 기간은요.
네.
시작은 8월 14일부터 시작합니다. 주일날 저녁에 수업이 시작되고요. 그리고 총 기간은 12주입니다. 그동안 저희들이 준비하고 있는 거는 다양한,
네. 네. 그러니까 한 4개월 정도인가요? 한 3개월인가?
네, 12주니까 한 3개월 정도가 되겠네요.
네네네. 네.
네, 그리고 그 기간에 다양한 강사님을 통해서 다양한 다채로운 정체성과 자신을 알 수 있는 강의들이 준비되어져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이런 영어 회화, 그 다음에 또 간사님들이
어떤 강사님들을 주로 모십니까?
네, 기존의 주니어 클럽과 스쿨과 키즈 클럽을 섬겨셨던, 그리고 이제 네, 네.
경험이 있으신 분들을 이렇게 초대하시는군요. 네.
그래서 이미 좋은 강의로 있으신 분들을 주로 많이 초청해서, 네.
이미 인정받으신 분들을 초대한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초청해서 할 거고요. 그다음에 예언으로 또 이렇게 정기 간사님이 설명해 주셨던 것처럼 예언으로 섬겨서 아이들이 하나님을 더 친밀하게 알 수 있도록 도와줄 거고요.
네. 그럼 강사님들이 오셔서 사역도 해주십니까?
저희가 이제 outreach를 할 거예요, 이번에는. 아이들이 outreach를 현장에서 만나기를 원한다고 하더라고요.
현장에서도 만나는군요. 야, 대박이네.
네, outreach도 준비되어지고 또 어머니들이 하시는 기도회가 있어요. 그리고 그 시간에 어머니들이 자신의 아이들을, 자녀들을 좀 더 이해하고 도와줄 수 있는 강의들도 저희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되게 중요하죠. 어머니들이 변해야지 또 아이들이 변하는 거지.
네.
아이들만 다뤄선 되는 게 아니니까.
네, 맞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래서 어머님들이 저희 지금 히라 간사님도 사실은 간증을 살짝 준비하긴 했었거든요. 그 기도에서 받은 은혜를.
아, 그러세요?
네네.
그러면 잠깐 한번 소개해 주실래요?
잠깐 간증해 주실 수.
우리 히라 간사님? 네.
네, 저는 이제 5기 때 지원 미라클 스쿨이 떨어지고 주영이가 먼저 이제 클럽을 통해서 이렇게 ABM에 발을 들여놓게 되는데, 저희가 기도 모임 때 이제 어머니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기도 모임 후에 이제 간사님들이나 우리가 이제 나눔하는 시간에 우리 자연스럽게 이제 그 간사님들이 예언이라든지 축사라든지 뭐 천상까지 올라가고 이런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었어요.
네. 네.
어머니 기도 모임 때. 그때 이제 와, 진짜 간사님들이 정말 너무나 대단하신 거예요. 능력과 사랑과 막 절제함, 파워풀하고. 그래서 저는 너무 사모가 됐어요. 그 기도 모임을. 그래서 정말 그 기도 모임을 통해서 저희가 많이 회복이 되고, 그러니까 저도 제가 잘못했기 때문에 아무튼 우리 자녀들이 이렇게 종교의 영에 묶여서 죄인인 줄 알고 살았는데 <laughs> 저도 그러면서 영의 세계에 제가 발을 들여놓게 되고 나는 영이고 하나님의 세계가 진짜 영의 세계가 진짜 있다는 것을 이렇게 어머니 기도 모임을 통해서 이게 제가 깨닫게 됐고 그래서 정말 그 모습이 너무너무 사모가 되고 그래서 정말 열정적으로 이렇게 그 기도 모임에 참여해서 저도 많이 은혜를 자녀보다 제가 더 많이 은혜를 받는 <laughs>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예. 음, 음.
그래서 지금 이 관계가 예전에는 같이 밥 먹기가 힘든 관계였어요.
아, 그 정도였어요?
너무 화가 서로 많으니까. 네, 짜증이 많고 화가 많아서 막 밥 먹을 때마다 뭐가 <laughs> 튀어져 나.
<gasps> 와, 진짜예요. 믿을 수 없다. 와.
네, 근데 이제 그 후에 얘도 평안을 찾고 저도 평안을 찾고 같이 밥 먹기가 너무 좋은 사이.
어.
예, 그래서 어디 나가 너무 이제 사이가 좋아졌죠.
어머, 진짜.
예, 밥 먹기 좋은.
와, 감동, 감동. 예, 예, 진짜 우리 히라 간사님이 얘기하셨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이 티네이저들하고 같이 지내는 부모님들이 이게 아주 일상적으로 겪고 있는 똑같은 문제일 거예요. 예, 여러분들, 아직 시간이 조금 있으니까 정말 기도 빡세게 하고 강요하지 말고 정말 빡세게 하면서 아이가 하나님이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다면 주님이 그 기도를 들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와, 우리 히라 간사님 그렇게 정말 기도 모임하면서 바뀌셨군요. 참 감사하네요. 자, 그러면 우리, 감사해요. 나눠주셔서. 그럼 하다희 간사님 뭐 또 하실 말씀 계십니까?
그래서 네, 뭐 선교사님 말씀하신 대로 기도해 보시고 오시면 결단코 후회하지 않는, 어쩌면 이 아이들이 예은 우리 학생과 희라 학생 어떻게 보면 인생이 바뀐 거잖아요. 자녀들의 인생이 바뀔 수 있는 시간이 될 수도 있다는 걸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저희 섬기실 간사님들이 환영 멘트를 마지막으로 날리고 <laughs>
네. 그리고 잠깐 그거 하기 전에 수업료는 얼마입니까? 그것도 좀 알아야지 또.
네, 수업료는 12주에 15만 원입니다.
네. 네. 12주에 15만 원 진짜 공짜네요. 정말 이 기라성 같은 강사님들 모시고 영어도 공짜고 이런 기회를 여러분 놓치신다면 정말 후회하실 것입니다. 그러다가 아우리치에서도 또 그 좀 돈을 좀 사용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정말 정말 그냥 거저인 것 같아요. 진짜 이건 하나님이 주시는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은혜니까 꼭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자, 그러면 우리 이번에 새로 섬기실 강사님께서 여러분의 환영으로 한마디씩 멘토를 해주신다고 하십니다. 자, 그럼 우리 희준 간사님께서 한마디 해주십시오. 네.
네, 우리 친구들이 정말 애벌레가 아니라 나비가 되는 그런 시즌이 되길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예.
네.
아, 나, 정말 애벌레가 아닌 나비. 정말 여기 참여하면 다 나비로 홀홀 날아갈 것으로 아주 알겠습니다. 아, 기대가 팍팍 됩니다. 그럼 우리 이우연 간사님께서 한마디 또, 초대 말씀해 주시죠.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아이들 셋인데요. 셋 다 주니어 클럽을 졸업을 했습니다.
네.
네, 저희 아이들이 저희가 상황이 너무 피폐하고 안 좋은 상황에서 클럽을 왔었는데, 그래서 아이들이 소망이 없었어요. 미래에 대한 꿈을 꿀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그것이 클럽에서 다 회복이 됐습니다.
와, 여러분 그렇답니다.
그래서 지금은
자, 여러분, 네, 우리 이용 여사님은 정말 아이들 다 보내서 아주 경험이 빡세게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추천 강추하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꿈을 꿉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안희선 간사님 또 한마디 해주시겠습니까? 네.
네. 내가 누군지, 네가 누군지, 뭘 할 수 있는지 궁금한 사람 다 오세요. 다 알려드리고 인생을 정말 즐겁고 행복하게 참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변화시켜드리겠습니다. 오십시오.
오, 아주 반짝반짝 빛납니다. 우리 주니어 간사님들이. 아, 좋습니다. 여러분 기대되지 않습니까? 자, 그럼 우리 이윤정 간사님 또 한마디 해주시겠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것을 받아서 누리는 삶으로 네, 저희 주니어 아이들을 인도해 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보십시오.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고 예쁜, 특별히 또 미인들입니다.
<laughs>
다 보니까 이렇게 미인 간사님들께서 아주 젊으시고 그냥, 예, 그런 분들이 이렇게 또 섞여서 엄마들이 있지만 또 이렇게 젊은 우리 윤정 간사님처럼 이 신세대에 딱 맞게 이런 또 젊은 톡톡 치는 또 그런 간사님이 함께 껴서 이렇게 또 아직 안 참석하신 분도 계시지만 아주 강력한 이 우리 간사님들께서 여러분들을 섬겨주실 거니까 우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정말 우리 다음 세대가 살아야지 우리 뭐 어른들만 이렇게 잘하면 뭐합니까? 미라클 학교에서 다음 세대가 없는 우리 크리스찬 세대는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렇게 기쁨으로 정말 이렇게 섬김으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 기회에 4기 주니어 미라클 클럽 놓치지 마십시오. 놓치면 평생 후회합니다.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예.
기다립니다.
할렐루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속히 속히 지금 당장 전화하십시오.
오세요.
거기 전화번호 있습니까? 카페? 아니면 저희 유튜브에도 전화번호, 우리 간사님 전화번호 올려드리겠습니다.
카페에 있습니다. 카페.
그럼 클릭하시면 유튜브에 전화하셔서 서로 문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끝났어.
기다릴게요.
기다립니다.